내가 꿀미남이라서.
아.
<laughs> 원래 좀 미남 앞에서는 좀 주눅이 들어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코골이도 유전이 되나요?
유전, 네, 가능성이 많죠. 특히 이 젊었을 때 아빠가 코를 고는 경우라면 이 구조의 문제가 크기 때문에 만약에 아빠를 닮았다 또는 엄마가 또 구조가 그렇게 생겼어.
음.
그럼 또 엄마를 닮을 수도 있거든요.
그 구조라고 말씀하시면 그 구체적으로 어떤 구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숨쉬기 좋은 구조가 있고요. 숨쉬기 어려운 구조가 있어요. 어제도 이제 고객이 이제 젊은 30대 초반에 여성분께서 오셨는데 턱이 되게 작아요. 얼굴도 작고 예쁘게 생겼어. 근데 턱이 이렇게 작아가지고 귀여운 얼굴인데 보니까 숨이 잘 안 쉬어진다.
음,
그러니까 그 나이에 10대 때부터 코를 골았대요.
음,
근데는 그때는 이제 심각한 거 몰라서 그냥 살았는데 갈수록 힘드니까 이제 찾아온 거예요. 자, 턱이 작은, 특히 턱이 뒤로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턱이 뒤로 갈수록 기도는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 구조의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유전이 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게 목이 길고 이게 가는 분들은 되게 미인이라고도 하는데, 와, 진짜 목이 이렇게 기린처럼 사슴처럼 긴 여성분이 왔었어요. 자기는 너무 힘들대요. 숨쉬기가. 기도가 좁아요. 빨대가 좁은 빨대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좀 넓어가지고 숨이 쑥쑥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그 숨길이나 구강 구조가 숨쉬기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아이한테 내리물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성장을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이제 방법들이 또 있는데, 그거는 여기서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어쨌건 유전도 가능하다. 그리고 또 비염이 유전이 되는 건 아니지만 환경이 같다 보니까 애가 또 어릴 때부터 비염이 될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여러 가지를 보면 환경과 유전의 영향으로 아이가 코를 골 수 있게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서 집안 전체의 문제로 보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네.
어, 임산부의 코골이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오늘 말씀 듣고 보니까 이 테러 수준의 코골이 엄청 중요하네요.
네. 네. 음. 음.
근데 저는 출산에 관한 관련된 일을 하기 때문에 더 널리 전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산전 관리할 때 혹은 산후 관리할 때 우리 산모님들한테 더 이 좋은 소식들을 널리 널리 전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음.
오랜 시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눌러야 됩니다. 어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를 눌러 주세요. 눌러, 눌러, 눌러. 아유, 잘한다.